보겠습니다. 행정조사란 행정기관이 정책을 결정하거나 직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정보나 자료를 수집하기 위하여 현장조사, 문서 열람, 시료 채취 등을 하거나 조사 대상자에게 보고 요구, 자료 제출 요구, 출석 진술 요구를 행하는 활동을 말합니다. 자, 행정조사를 할 때에 법령 등에서 조사를 규정하고 있는 경우에 한하여 조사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다만 조사 대상자의 자발적 협조를 얻어 실시하는 행정조사의 경우에는 법령의 규정이 없는 경우에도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조사의 기본 원칙. 이제 행정조사는 행정조사 기본법의 일반 법이 있습니다. 행정조사는 행정절차법에 없고 행정조사 기본법이 따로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시고, 자, 조사의 기본 원칙, 조사 범위의 최소화, 즉 비례 원칙, 필요한 최소한의 범위 안에서 실시해야 됩니다. 그리고 조사 목적에 적합하도록 조사 대상자를 선정하여 조사를 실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중복조사를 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공동조사를 실시함으로써 중복되지 아니하도록 해야 됩니다. 예방 위주의 조사입니다. 처벌보다는 법령 등을 준수하도록 유도하는 데 중점을 둬야 합니다. 그리고 조사 내용을 함부로 이제 공표하거나 직무상 알게 된 비밀을 누설해서는 안 되고, 또 조사 결과를 조사 목적 이외의 용도로 이용하거나 타인에게 제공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적용 범위, 행정조사 기본법 적용을 받지 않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 조사를 한다는 사실, 조사 내용이 공개될 경우 국가 존립 위태롭게 하거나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현저히 침해할 우려가 있는 국가안전보장, 통일, 외교에 관한 사항, 국방 및 안전에 관한 사항 중에서 이제 군사시설, 군사기밀 보호 또는 방해사업에 관한 사항 등이 조사 기본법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근로감독관의 직무에 관한 사항, 조세, 형사, 행형, 보안처벌에 관한 사항, 금융감독기관의 감독, 검사, 조사, 감리에 관한 사항. 그런데 주의할 것은 이런 이제 조사기본법 적용을 받지 않는 이런 이제 조사들도 행정조사 기본 원칙, 행정조사의 이제 근거, 법령의 근거가 있을 때 해야 된다는 근거, 또 정보통신수단을 통한 조사는 행정조사 기본법 적용된다는 거. 그래서 금융감독기관의 감독, 검사, 조사에 대해서는 행정조사 기본법이 적용될 여지가 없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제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사의 주기는 정기적으로 실시하는 게 원칙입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법률에서 수시조사를 규정하고 있는 등 일정한 경우 예외적으로 수시조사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조사 방법과 관련해서는 이제 보통 이제 조사를 하기 전에 출석 진술 요구하는 때는 출석 요구서를 발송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출석 조사를 할 때는 1회 출석으로 조사를 종결해야 되는 게 원칙입니다. 자, 그리고 현장 조사를 할 때 해가 뜨기 전이나 해가 진 뒤에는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도 예외가 있죠. 조사 대상자가 동의한 경우, 또 사무실 사업장 등의 업무 시간에 조사를 실시하는 경우, 해가 뜬 후부터 해가 지기 전까지 조사를 실시하는 경우, 조사 목적을 달성 불가능하거나 증거인멸로 인해서 조사 대상자의 법령 등 위반 여부를 확인할 수 없는 경우, 이런 경우는 또 예외가 인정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동조사하는 게 원칙이고요. 또 중복조사 해서는 안 되는데, 자, 동일한 사항에 대해서 조사 대상자를 재조사해서는 아니 되는 게 원칙입니다. 다만 행정기관이 이미 조사를 받은 대상자에 대해서 위법행위가 의심되는 새로운 증거를 확보한 경우에는 예외가 인정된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조사하기 전에 조사 개시 7일 전까지 조사 대상자에게 서면으로 사전 통지해야 되는 게 원칙이고요. 또 연기 신청도 7일 이내에 연기 여부를 조사 대상자에게 통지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제 조사 결과 통지도 결과를 확정한 날부터 7일 이내에 결과를 대상자에게 통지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행정조사 기본법은 이 날짜가 이제 7일이라는 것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조사할 때 영장주의가 적용되느냐, 이와 관련해서는 이제 우편물 통과검사 절차에서 압수수색 영장 없이 진행된 우편물 개봉, 시료 채취, 성분 분석 등 검사가 이제 적법하냐, 전형적인 행정조사고 영장주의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 그런데 이런 이제 우편물 통관 검사 과정에서 이 세관 공무원이 압수수색 영장 없이 이러한 검사를 진행할 수는 있는데, 수사기관에 의한 압수수색에 해당하는 경우이면 영장주의가 적용된다는 거. 자, 그래서 통관검사를 위해서 이제 직무상 소지하거나 보관한 물품을 세무공무원이, 세관 공무원이 수사기관에 임의로 제출한 경우에는 수사기관이 강제로 점유 취득하지 않은 이상 물품을 압수했다고 할 수는 없는데, 마약류 불법거래 방지에 관한 특례법 4조 1항에 따른 조치 일환으로 수출입 물품을 검사하고 내용물에 이제 점유를 취득한 행위는, 그런 경우는 이제 범죄 수사인 압수수색에 해당하여 사전 또는 사후에 영장을 받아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행정조사에 대한 이제 구제 제도로는 이제 위법한 행정조사이면, 자, 이게 이제 권력적 조사라면 처분성이 인정돼서 행정쟁송을 통해서 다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행정상 즉시강제에서와 마찬가지로 단기간 침해로 종료되는 경우가 보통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사후적 손해배상이 실효적 구제수단이 되는 경우가 많을 것이다. 소외이익이 없어서 국가배상으로 가야 하는 경우가 일반적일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법한 행정조사로 인한 행정행위는 또 이제 위법이라는 거. 그래서 중복 세무조사 허용되지 않는데 위법한 중복조사에 기초해서 이루어진 세금 부과처분은 위법하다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